안녕하세요. 직장인티비의 김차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꾸준히 하는 게 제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강점이 어떻게 생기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사람들은 어떤 거든 간에 꾸준히만 하면 뭔가 결과가 나고 성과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고는 있는데 그거를 꾸준하게 하지 못하죠. 왜냐하면 꾸준하게 한다는 거는 뭔가 습관으로 만들어서 하고 있다라는 건데 사람들이 어떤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어, 레포트나 논문, 기사 같은 것들 보면 한 번씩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데 뭐 이십일 일이 걸린다, 뭐 사십 일이 걸린다, 뭐 몇 시간이 걸린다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그런 이야기들도 다 뭐 어느 정도 뭐 시간을 설정해 주니까 그만큼만 억지로라도 해봐라 이렇게 동기부여를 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좀 제 나름 꾸준히 뭔가를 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 계기, 계기는 운동은 제가 몸이 안 좋았기 때문에 열심히 그 뭔가 계기가 정말 몸이 아파버리는 그런 계기만큼 큰 건 없잖아요. 그 운동은 제가 꾸준히 했었었는데 제가 맥주를 <laughs> 못 끊었어요. 맥주를 지금도 뭐 마시고는 있지만 당시에 맥주를 못 끊은 이유가 집에서 이제 헬스장을 가면 헬스장을 가는 내리막길에 편의점이 있었어요. 그리고 지금은 그 편의점 그 테이블 같은 데서 맥주를 못 마시게 되어 있지만 그때는 그 편의점에 있는 테이블 그리고 파라솔 밑에서 사람들이 맥주를 한 번씩 마셨거든요. 그런데 이제 내려갈 때 운동한다고 내려갈 때 거기에서 사람들이 맥주를 마시고 있고 저는 이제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고 몸이 피곤한 상태에서 올라오는데 운동을 갈 때 봤던 그 맥주가 아른아른 하는 거죠. 그러면 나도 모르게 편의점에 들어가서 맥주 네 캔에 만 원 하는 걸 사가지고 한두 캔 앉은 자리에서 먹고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남은 거를 마시고 해서 하루에 네 캔, 네 캔이면 이천이죠. 이천 씨씨를 운동을 하고 거의 매일 먹었어요. 그랬더니 이게 운동을 해서 몸이 커지고 있는 거긴 한데 제가 기대했던 효과, 뭐 살이 좀 빠진다거나 아니면 근육이 좀 더 선명해진다거나 아니면 운동하는 만큼 근육의 볼륨이 커진다거나 이런 변화가 너무 느린 거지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문제의식은 있었거든요. 문제의식은. 그런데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만큼 그런 방법, 원리를 몰랐던 것 같아요. 그러던 중에 이제 찰스 두히그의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집에 예전에 사놓은 걸 있었는데 이거는 습관이잖아, 안 좋은 습관이잖아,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그 책을 꺼내서 슈루룩 읽어봤죠. 거기에 봤더니 모든 습관은 행동의 계기가 있고 그 행동을 유발하게 하는 트리거가 있고 행동을 했었을 때 보상이 주어져서 그게 사이클을 어, 돌린다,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곰곰이 생각해봤죠. 이 안 좋은 습관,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맥주를 마시게 되는 이 습관을 불러일으키는 그 행동 트리거는 뭔가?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뭔가 그 시원함보다 그냥 그 차가운 맥주의 그런 시원함보다 맥주의 탄산, 맥주의 탄산이 저에게 트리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리고 그 맥주의 탄산에 더해서 그거보다 조금 더, 조금 더 강력하지만 제가 몰랐던 트리거는 뭐였냐면 바로 캔을 딸 때 딸까닥 하고 탄산이 푹 새어나오는 그 소리, 그 손의 느낌, 캔을 깔 때 느껴지는 소리, 손에서의 그 느낌, 알루미늄 캔이 까지는 그 느낌, 요런 거가 제 행동의 결정적인 트리거라는 사실을 알아냈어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이게 정말 나의 행동에 안 좋은 습관의 트리거라고 하면 한번 요것만 바꿔보자. 왜냐하면 저는 술을 잘 어, 몸이 안 받아주기 때문에 맥주를 한 캔을 마시면 몸이 벌게지고 얼굴도 막 뜨거워지고 보기 안 좋아요. 근데 안 좋은 걸 알면서도 계속 그런 행동들을 해왔잖아요. 그래서 그러면 맥주를 끊어보자. 하지만 내가 알코올에 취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맥주 캔을 깔 때 그 느낌, 그 느낌을 내가 원하는 거라고 하면 그걸 대체해보자 라는 생각을 한 거죠. 그 내용이 습관의 힘에 나왔어요. 트리거를 대체해보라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대체했던 건 뭐였냐면 콜라에 제로 콜라 있잖아요. 제로 콜라. 운동을 했기 때문에 칼로리는 안 먹었으면 좋겠고 대신에 탄산 그리고 캔을 까는 느낌은 제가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러면 콜라, 콜라 먹어보자. 콜라 먹어보고 제로 칼로리 먹어보면 되겠네 라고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콜라 캔을 까고 그 탄산이 목을 넘어갈 때의 그 느낌이 저를 충족시켜 주는 거죠. 그래서 그때부터 캔 맥주의 소비량이 확 줄었어요. 확, 진짜 확. 그러고 난 다음부터는 몸이 운동에 좀 반응을 했죠. 어, 근데 요새는 또 그 제로 콜라도 아스파탐 같은 그런 인공 감미료가 몸에 또 안 좋을 수도 있다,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콜라에 들어있는 인공 감미료가 어느 순간부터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계속 먹었을 때 좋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안 좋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마셔야 될 때는 제로 콜라를 마시긴 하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콜라를 먹지 말자라는 생각에 그럼 콜라의 대체제는 뭔가라는 생각을 한 거죠. 캔 깔 때의 느낌과 소리와 탄산을 그대로 주면서 몸에 해로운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, 설탕이랑 인공 감미료가 들어있지 않은 걸 찾았더니 그게 탄산수인 거예요. 탄산수. 그래서 탄산수를 그때부터 이제 구입을 해서 먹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그 캔 탄산수를 마셨거든요. 근데 중간에 그 피티병 있잖아요. 페트병. 페트병에 들어있는 탄산수, 너 나와 임마. 페트병에 들어있는 탄산수를 주문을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그 제가 느꼈던 트리거는 캔을 깔 때 그 딸까닥 하는 느낌, 그리고 탄산이 새는 그 푸슉 소리, 요런 게 트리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걸 이때 한 번 더 느꼈어요. 페트병은 위에 플라스틱 뚜껑이라서 딸 때 딸깍 이런 느낌이 없이 그냥 돌리면 그냥 푸슉 이런 소리만 나거든요.
이게 저의 오감을 충족시켜주지 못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탄산을 페트병으로 <laughs> 먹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다시 캔 탄산수를 마시기 시작했죠. 뭐 맥주를 계속 좋아해서 마시는 그 습관의 연결고리를 끊는 거를 찾았고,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어떤 좋은 결과를 일어나게 하는 그 연결의 트리거를 찾아내면 좋은 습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잖아요. 뭐 이십일 일이건 사십 일이건 어쨌든 그 행동을 반복을 해야 되는데, 그 반복하는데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면 그 행동을 오래 할 수가 없기 때문에, 그러면 의지를 많이 쓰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떤 트리거를 자극을 하면 그 다음 행동이 연속되게 나오도록 하는, 음, 그런, 어, 루틴을 만들어 놓으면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요새 헬스장을 갈 때는 헬스장을 갈 때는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창밖을 보는 거죠. 세수하기 전에 창밖을 보면 해가 밝았고, 그 다음에 세수를 하고 나면 샤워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럼 샤워하기 전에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면 그 모든 그 루틴이 한 번에 다 끝나버리는 그런 루틴을 짠 것도 있고, 최근에 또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에 문을 닫아버리는 바람에 헬스장을 못 갔잖아요. 못 갔는데 집에 있으니까 너무 찌뿌둥하고 나가려고 하니까 뭔가 큰 결심을 하고 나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서, 역시 창밖을 보고 밖에 바람이 살랑 느껴지면 그냥 신발 신고 뛰어나가는 그런 루틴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나가보니까 뛰는 중에 주변 풍경도 바뀌고 사람들도 보이고 뭐 강아지도 보이고 이래가지고 이런 게 저에게 되게 긍정적인 그런 자극 피드백을 준 거죠. 밖에 나가서 뛰면 나에게 긍정적인 리프레시가 된다, 환기가 된다, 그러면 갔다 오면 기분이 좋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신발을 항상 그 눈앞에 딱 보이게 바로 신발 신을 수 있도록, 집에 들어올 때 신발 그대로 벗어두면은 나갈 때는 신발을 거꾸로 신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신발을 나가면서 바로 슝 발만 집어넣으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딱 해놓고 집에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집 밖으로 나가는데 큰 저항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런 행동을 했었을 때 어떤 긍정적인 피드백이 저에게 있을지를 이제 제가 알기 때문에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어, 안 좋은 습관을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어떤 행동이 나의 이런 습관의 트리거가 되느냐, 요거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게 되게 어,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이제 다들 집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실 텐데, 이런 시간을 보내는 중에 좋은 습관을 하나 집어넣으면 그 습관이 얼마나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코로나인데 소중한 거 잘 챙기시고요. 운동이랑 독서 이런 것들 좋은 거 아시죠? 그런 것들 꾸준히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칠백 명을 보유한 유튜브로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직장인티비의 김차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빠 요거 영상 찍고 운동 갈 거야. 다음 이제 뭐해?
수업 끝났어.
으...